안녕하세요. 굴떡굴떡의 신설 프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Foresight Sports 교육 엠베서더 유홍식입니다.
실험을 도와주실 프로님 한 분 계시는데요. 파워를 가진 남자 프로님을 모셔봤습니다. 자, 양형철 프로님을 소개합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자, 양형철 프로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온골프의 양형철 프로입니다.
프로님, 저희 이제 실험을 도와주실 건데요. 잘할 자신 있으시죠?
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양 프로님이 이제 스윙을 직접 해주실 텐데요. 이제 보시는 여러분들 같은 스윙인데 도대체 뭐가 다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알아채셨겠지만 스핀량 차이가 엄청 많이 났어요. 근데 그게 뭐 때문이냐? 볼 때문인데요. 볼이 레인지 볼이랑 쓰리 피스, 포 피스랑 어떤 차이가 있길래 스핀량이 이렇게 엄청 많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우리가 투피스다, 뭐 쓰리피스, 포피스 얘기를 하는 거는 이 내부 핵심 코어에 몇 겹을 둘러싸고 있느냐가 이제 그 볼의 성능을 좌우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전에 우리가 스핀이 많이 안 먹어서 볼이 많이 굴러갔던 볼이 드라이빙 레인지에 있는 뭐 막볼이라고 그러죠.
똥볼이라고 하죠?
네.
네.
요걸 치신 거고, 스핀이 많이 먹어서 볼이 제자리에 서거나 뒤로 당겨져 오는 볼은 T사의 볼이었습니다.
네.
자, 그럼 이 핵심적인 그 차이는 어떤 이유냐? 클럽이 접근을 하면서 볼을 찌그러뜨리고 그 찌그러지는 순간 볼의 표면과 클럽의 표면의 마찰에 의해서 회전이 생깁니다. 투피스 볼은 찌그러지는 정도가 약하게 돼 있어요. 볼이 단단합니다.
저 이제 경도가 높다라고 하죠.
맞습니다. 그래서 같은 마찰력이라도 볼이 찌그러지는 경도의 차이 때문에 실질적인 마찰력의 차이가 줄어들어서 회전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면 보면서 직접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데이터는 우리가 흔히 그 연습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 투피스 볼, 자, 그 볼로 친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회전량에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죠. 거의 두 배 이상, 세 배에 가까운 회전량의 차이가 생겼고요. 캐리 거리와 토탈 거리의 격차가 약 한 대충 한 십 미터 정도 이렇게 나고 있어요. 이 회전량 부족으로 더 튀고 구르다 보니까 이 토탈 거리까지 더 늘어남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한 결과로 이 탄착군이 좀 더 넓게 포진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튀고 구르는 정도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곳에서 멀어지게 되는 이런 결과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쓰리피스 볼을 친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회전량이 만 정도예요. 캐리 거리와 토탈 거리가 거의 같습니다. 자, 아까 실제 샷을 보신 것처럼 볼이 제자리에 딱 서든지 아니면 뒤로 살짝 밀려온 거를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탄착군이 매우 일정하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목사님, 그럼 이제 스핀이 맨날 높으면 좋다 좋다라고 하는데 도대체 스핀량이 높으면 뭐가 좋은 거예요?
네네. 네, 우리가 이제 그린을 공략할 때 회전량이 많이 대두가 됩니다. 자, 회전량이 너무 낮게 되면은 그린에 공이 떨어지면서 이 앞으로 진행하는 힘 때문에 공이 밀려서 앞으로 가게 돼요.
음,
그러면 그린 경사에 따라서 내가 세우고자 하는 목표 지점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음, 굴러가니까.
그러니까는 네, 그러니까 컨트롤이 힘들어지, 힘들어진다는 얘기죠.
음, 볼이 내가 원하는 대로 생각한 대로 가는 게 아니라 조금 생각 외로 갈 수도 있다라는 거네요.
네네. 네네. 그래서 스핀량이 높아서 제자리에 쓰든지 아니면은 살짝 뒤로 당겨 오는 그런 회전량을 가진 샷을 하게 된다면 내가 목표한 곳을 떨어뜨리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일단 떨어지면 멀리 도망가질 않으니까.
음, 그래서 바로 내가 겨냥한 대로 이렇게 촥 쏘면은 탁탁 할 수 있으니까.
네네. 바로 그러한 연유 때문에 이 세계적인 탑 플레이어를 포함해서 많은 프로들이 이 품질이 좋다고 하는 이런 쓰리피스, 포피스 볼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스핀량을 조절하는 방법은 여기 이쪽 동영상 클릭하시면 되시고요. 네, 저희 오늘 양영철 프로님 덕분에 일반적으로 레인지에서 많이 사용하는 공과 저희가 필드 나갈 때 가지고 다니는 이제 쓰리 피스, 포 피스짜리 공으로 쳤을 때 비교를 엄청 크게 볼 수가 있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몸으로 익히는 골프,
머리로 익히는 골프.
골떡골떡의 골프 아카데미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 양영석 프로님 때문에 어? <laughs> 미안해요.
저 양, 양영석 프로님 들어오세요. <laughs>
더러운 공과 이제 몸으로 익히는 골프,
머리로 익히는 골프.
골떡골떡 창피해. <laughs>